좋아요, 구독!
내일장 종목은 SG입니다. 푸틴이 휴전 협상 의향을 밝히면서 우크라이나 재건주의 기대감이 높아졌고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우크라이나 아스콘 시장에 진출하면서 올라왔네요. 관련 내용 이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내일장 바이킹 종목은 SG입니다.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오늘도 장전 라이브에서 우크라이나 재건주로 SG 주목하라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역시나 5% 급등 보여줬습니다.
네.
또 이슈적으로도 오늘 굉장히 뜨거운 핫 테마가 있었잖아요. 내일장에서 주목해봐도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SG는 제가 자주 이제 장중에 같이 하신 분께 라이브로 포착드리면서 이제 한번 공략이 여러 번 성공했던 종목입니다. 자, 그런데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다. 내일 바로 당장 안 가더라도 결국 우크라이나 휴전, 종전은 앞으로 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대장주 역할을 할 수 있지만 아직 눌림목에서 출발하지 않은 종목이 바로 SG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참여 통해서 유의미한 수익 창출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실질적인 수혜주가 바로 이제는 SG라고 보는데 제가 그전에도 잡아드릴 때도 그런 식으로 근거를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자, 아스콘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SG 사업의 SG의 주력 사업인데 아스팔트와 뭐 레비콘을 합친 그런 물질이죠. 도로를 포장할 때 쓰는 아스콘인데 이게 바로 이제 수출하기 어렵다. 왜냐? 일정 온도가 떨어지면 굳어버리기 때문에 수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수 시장 위주로만 대응을 해야 되는데, 자, 그런데 아주 획기적인 일이 발생했죠. 바로 에코스틸 아스콘이라는 철강 부산물이죠. 이런 찌꺼기 같은 슬래그를 재활용하는 현지 생산을 추진합니다. 현지 생산. 자, 우크라이나는 철강, 어떻게 보면 대국이죠. 그래서 때문에 이 슬러지, 이 철강 부산물을 슬래그가 얼마든지 나옵니다. 그런데 그 슬래그를 재활용해가지고 도로 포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에코스틸 아스콘을 만들 예정입니다. 현지에서 생산합니다. 현지에서 생산하기 때문에 현지에서 공급을 한다는 거죠. 자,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이 시작했다 싶으면 자, 뭐부터 해야 될까요? 도로부터 깔아야죠. 도로부터 깔아야 됩니다. 지금 포탄이 떨어져가 난리도 아닌데 이 현지에서 생산할 수 있는 실질적인 능력이 있는 것이 바로 SG다. 그런데 SG 혼자 조금 약한데 이 기업 좀 약한데 하실 수가 있는데 중요한 사실은 바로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같이 이 에코스틸 아스콘을 같이 만든다. 자, 느낌이 좀 다르죠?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함께 우크라이나 시장에 진출해서 이 도로 포장용 에코스틸 아스콘을 현지에 생산을 한다 이 말입니다. 그 종목이 바로 SG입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되면 SG 갈 수밖에 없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자, 황금색 라인, 거북선 라인을 이제 돌파하기 시작입니다. 내일 바로 돌파할지 며칠 뒤에 돌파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스토리를 보면 돌파를 할 수밖에 없는 뻔한 상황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일 눌림이 좀 오더라도 앞으로 갈 수 있는 충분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 SG인데 매수가는 내일 시초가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사일 발사해가지고 좀 내일 밀릴 수 있겠지만 내일 시초가 정도로 보시면 되고 1차 목표가는 3,600원, 2차 목표가는 3,800원, 손절가는 3,200원 제시해야 됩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플러스 히든 종목, 숨겨진 종목, 방송 시간 때문에 알려드리지 못하는 히든 종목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방송 끝나기 전에 얼른 들으셔야 합니다. 자, 마지막 시기입니다. 들어오셔가지고 하시면 이 SG 플러스 숨겨진 히든 종목까지 함께 제가 공개해드리고 매매 타점 잡아갈 예정이니까 자, 저와 함께 들어오셔가지고 내일부터 한번 수익 랠리 제대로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 가격 상승 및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을 눌러보세요. 실시간 경제 뉴스, 투자 전문가들의 다양한 시황과 정확한 분석, 또 알찬 투자 정보까지 신뢰할 수 있는 저희 서울경제TV와 함께하세요.